잘 만들어 보세요.
이렇게 해서 얘는 깨소금이에요.
그건 뭡니까?
흑임자하고 깨소금
야, 깨소금 고소하고 맛있겠네.
이렇게 해서 넣고 꼭꼭 이렇게 해요. 그러면 이게
좀 메주떡이에요?
아니요, 속이 이거 저 송편 살이랑 같이 붙어서 더 맛있어요. 터지지 않고 이렇게 해서 손으로 꼭 눌러주세요.
오, 신기하네.
이렇게.
어? 아유, 쉽게 만드네.
그럼요.
야,
송편 만들기 쉬워요. 준비해놓은 과정이.
옛날에 우리는 그 막 그 끄트머리 붙이기가 무지개 힘들었는데, 예, 신기하네.
저희는 이렇게 해요.
아니, 저걸 밤 넣어봐야지, 이제 밤.
밤.
예, 예, 아, 이건 밤입니다. 햇밤.
작은 수저로. 네, 햇밤이에요.
짠수를 하나.
이렇게 놓고요.
아, 예, 한번 만들어 보세요.
이것도 이렇게, 이렇게.
<laughs> 참, 그거, 뭐, 무슨 메주떡 만드는 것 같아.
<laughs> 왜요? 메주떡?
응, 응.
메주떡도 있어?
아니, 이거 못생긴 메주떡.
여보, 이쁘잖아.
어, 아, 이제 신기하다.
이쁘지?
응.